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그 너프건 네, 개봉기 2탄인데 방금 라플 문자 때문에
응?
그거 이게 날라갔습니다.
영상이.
네,
라인 플레이는 그것만 업데이트되면 진짜 가까이.
진짜 라플 그것만 제발.
그리고 업데이트 할 때 집도 바뀌면서 제발 노래도 좀 바뀌면.
빨빨빨빨. 그러니까 계속 띵! 띵! 막 이런 소리만 나고. 한번 이번에는 이렇게 아니 이쪽으로 한번 쏘보겠습니다.
아,
네, 여기서 저기 책상까지 맞춰보겠습니다. 내 얼굴 안 찍혔지?
안 지켰어요.
여러분, 총을 쏠 때는 여기 그거 자신의 바라보는 곳에서 여기 그 오른쪽 눈을 감고 쏴야 됩니다. 조준경에 맞춰서 쏘세요.
오, 저기 있습니다. 저기.
내가 하는 척. 금세 다 썼구나.
잠시만요. 저도 그거.
이거 재밌다. 한번 발사해보시죠.
알랄랄랄랄랄라. 아야.
야. 카메라 변경.
변경하고 제가 여기다가
안녕, 내 이름은 발가락이야. 네, 일단 빨리 쏘시죠.
다 주워서 넣을게요. 자, 여기서요?
아예 저쪽으로.
여기서요?
아니, 이쪽으로 쏴라고. 여기로 와서.
아. 네, 쓸게요.
저 말했죠? 오른쪽 눈 감고 쏘세요.
오, 저기 있다.
네, 됐고요.
네, 소개해준 그 누구냐, 스리만장님 감사합니다.
네. 나른레몬TV에도 곧 있으면 올라오니까 기대해주세요. 네. 총알 넣는 중. 총알 넣는 게 제일 힘들어.
나경아, 일로 와봐. 여기 있는 거 꾹 당겨 먹어. 빨리.
어떻게 넣었어요?
제발 제 이름은 말하지 말아주시오.
이거요?
이거 이거라고. 빨리 먹어, 빨리.
아, 얘 진짜 많이 먹는데? 아, 모르겠어요, 아까.
먹어!
아빠한테 혼나고 있다.
빨아 먹어야지.
배그하는 척. 여러분, 오른쪽 눈 감고 3, 2, 1 쏘세요. 아, 장전당했다. 어, 뭐야?
이건 약 먹어.
아, 내 이름 말하지 말라니까. 네, 방금 그 이름은 아무 이름도 아니다. 저 뭐 먹어요? 뭐 먹어요? 노란색 오줌 같은 거요. 이건가? 여러분, 오줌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냄새가 그런데? 일단
일어나.
갑자기 약 먹방인가? 똥맛. 아, 물 주세요. 아.
약도 먹었어?
네.
빰빰빠바바바바바바.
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, 이제 스리만장은 이제 노란 레몬과 너프건 가지고 놀겠습니다. 그럼 안녕.